그 다음 가슴깃. 자, 이렇게 가슴깃을 잡고 있으면은 이렇게 내가 손바닥을 누르는 방향, 누르는 방향이랑 요 도복 방향이랑 같아. 요게 같아. 근데 내가 상대가 여기를 이렇게 위에 이렇게 잡고 있는 상태에서 하면은 내 팔꿈치가 이렇게 힘을 못 쓰거든. 여기서 팔이 너무 굽혀져 있어가지고 힘을 못 쓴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도복을 벗는 거지, 요렇게. 요걸 도복을 좀 벗으면은 요 공간이 생겨. 요 공간이 생겼을 때 아까처럼 고무줄처럼 계속 이렇게 늘어뜨리는 거야. 이 탱탱해진 느낌 나지? 여기서 이제 칼을 대는 거지. 칼을 이것만 대는 게 아니라, 이거 미는 것만 대는 게 아니라 이 몸도 같이 대는 거지. 내가 이쪽으로 소매를 밀고 있으니까 이 반대 방향으로 내 몸을 쓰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소매 밀고 미는 방향 반대로 나오고, 요거를 순간적으로 같이 딱! 안 되는 경우 있어. 이렇게 힘 좋은 애들은 안 뜯겨. 그러면은 일부러 조금 늘어뜨려. 이렇게 지그시 힘을 줘. 지그시 힘을 준 다음에 이걸 순간적으로 뚝뚝뚝 좀 끊어서 하는 거지. 이거를 이, 이쪽, 이쪽으로 따로 하면 안 돼. 왜?
그런 데 있어요.
아, 진짜?
네, 그냥 머리만 존나 이렇게.
여기서 진짜 안 돼가지고 이거조차 안 된다. 그러면은 조금은 내려가. 그럼 조금 내려간 상태에서 기다리면은 상대 놓고 다시 잡는다. 기술을 들어가기 전에 편하게 잡아야 되는 구간이 있거든. 근데 이, 만약에 상대가 조금 이렇게 밀어가지고 조금 떨어지잖아. 그럼 난 여기서, 난 여기서 기술 안 들어간다. 이거 들어가기 좀 뭐라 그래야 되지? 껄끄럽다 그래야 되나? 이게 내가 원하는 잡기가 아니라 가지고. 그래서 놓고 다시 잡으려고 하지. 그러면은 여기서 조금만 내려놓으면은, 조금, 조금만 내려놓으면은 기다리면은 상대가 놓고 다시 잡으려고 그래. 아이씨, 너무 빨리 잡잖아요. 살짝 내렸을 때 다시 잡으려고 할 때 이제 놓으면은 좀 편하게 잡기를 할 수가 있지. 편하게. 여기서 조금만 내려놓고 기다리면은 다시 이렇게 잡으려고 하는 그 순간을 노리는 거지. 가슴깃 뜯는 거. 가슴깃은 이렇게 뜯는 게 제일 무난하지. 응.